안녕하세요. 코인생존기의 차례입니다. 데일리 영상 시작합니다. 월요일날만 보더라도 이렇게 이런 일이 있었죠. 월요일날 이제 어, 암호화폐 시장에서 하, 하루 동안 일어났던 청산이 거의 만, 일, 이, 삼, 사, 억, 이십삼억 달러니까 거의 한 삼억, 삼조가 넘는 돈이 청산이 됐어요. 근데 이 수치를 봤을 때 더 청산이 됐다는 기사도 있고, 어떤 데이터를 집계하는 곳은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코로나 때랑 어, 그 엔캐리 현상 뭐 등등 일 때보다 더 많이 청산이 됐다. 역대급 청산이다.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어, 좀 신기했습니다. 보면서 코로나 때에 저는 그 하락이 어마무시했던 걸 기억이 나서 그날보다 어떻게 더 많이 청산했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뭐 어쨌든 그렇다고 하고, 근데 그렇게 구만 천 달러 정도를 찍었는데 불구하고 바로 그날, 같은 날이에요. 같은 날 비트가 십만 달러를 도달했습니다. 십만 천 달러 도달했습니다. 십만 이천 달러 도달했습니다. 이렇게 알람이 울렸는데 어, 차트 보면서 다시 이따가 얘기를 하도록 합시다. 네, 방금 들어온 소식, 뭐 트럼프 대통령의 암호화폐 책임자인 데이비드 삭스는 비트코인 보유금 평가를, 어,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비축금으로 사는 것을 평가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고, 암호화폐 거장 데이비드 삭스는 엔에프티와 밈코인을 증권이나 상품이 아닌 수집품으로 본다고 밝혔다. 수집품은 증권이나 상품과 별도의 세금 절차가 적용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뭐 이 유명한 루미스 의원, 이 사람은 올해는 다시 한번 말하겠다. 올해는 디지털 자산의 해다. 그래서 뭐 이렇게 소개를 했고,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는 포터스의 약속을 이행했다. 이렇게 거의 미국의 행정부 자체가, 사실 이게 행정부 내각 의원들이잖아요. 근데 행정부라는 게 변하는 게 쉽진 않잖아요. 이건 뭐 대부분 사람들이 공감하시겠죠. 덩치가 크고 정부 기관일수록 뭔가 변화를 준다는 게 줄 수야 있죠. 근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뭔가 crypto에 대해서 friendly하게 지금 나오고 있다. 이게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에프티엑스 거래소에서 오피셜로 떴습니다. 이월 십팔일에 어, 천구백오만 달러 미만의 채권자들에게는 분배를 바로 할 것 같다 라고 나와 있고, 배포는 필요한 사전 배포 요건을 완료한 허용된 청구권 보유자에게만 이루어진다. 그래서 보시면 시간이 어, 동부 표준시 오전 열 시 이월 십팔일부터 이제 오만 달러 미만의 채권자에게 돈을 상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에프티엑스에서 오만 달러 미만의 뭔가 돈을 넣어놨다가 잘못되신 분들은 어, 좀 금방 받을 수 있으니까 이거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차트 볼게요.
네, 차트 보시는데 어, 이게 아까 말했던 월요일의 캔들이에요. 지금 네 시간으로 보게 되면 월요일날에 있었던 약간 하락이 거의 흐르기 시작하더니 끝도 없이 흘러서 큰 음봉이 나오고 이렇게 양봉이 또 나오면서 반등 주고 십만 이천오백 거의 그 위에까지 십만 이천오백 정도까지 딱 찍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약간 떨어지는 그러한 현재의 모양인데 어, 일단 일봉상으로 조금 보자면 저는 사실 이제 이 노란색 선 있잖아요. 이 선. 요 선 기준으로 보면 될 것 같고 구만 오천대 초중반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다시 터치하고 반등을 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완전 꼬리로는 뚫렸었는데 다시 몸통으로 말아 올린 상태고, 현재 이 꼬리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여기랑 여기랑 꼬리들이 지속적으로 마주치는 자리가 지금 보면 구만 천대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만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이 구간에 밑꼬리를 달고 계속 반등을 하고 있고 아마 이렇게 되면 뚫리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도 찍고 바로 양봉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때처럼 이러한 캔들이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그래서 이걸 중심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다. 그리고 위로는 단기 저항이 형성되어 있는데 추세를 완전 상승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십만 사천 달러 보시면 십만 사천팔백, 십만 오천, 그리고 내일이 되면 십만 사천, 또 모레가 되면 십만 사천 초반 이렇게 되는데 이 보라색 선을 뚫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완전한 급속히 오르는 상승이 되기 위해서는 요 노란 선, 이 노란 선을 뚫으면 될 것 같다. 여기가 이제 십일만 달러가 좀 넘네요. 그래서 이 구간을 뚫어주어야 새로운 빠른 상승을 이뤄낼 것 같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부딪히는 또 노란 선이 십이만 구천 뭐 이렇게 되니까 아마 이 선 십일만을 넘으면 우리는 십이만 후반까지는 쉽게 열린다 라고 이해를 하고 시장을 조금 보고 있는 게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단, 단기적인 움직임이 이럴 것 같다 저럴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다소 무리가 있는 것 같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노란색 선 기준으로 지키고 반등하는지의 여부를 보는 게 일단 좋아 보입니다. 보시면 뭐 이날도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거의 네 시간 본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 구, 삼십육. 삼십육 시간 동안 내린 거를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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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열여섯 시간 동안 다 올린 거거든요. 그냥 캔들로. 그래서 뭐 반대로 떨어질 때도 그동안 많이 올린 시간을 단기간에 떨어지기도 하고, 뭐 단기간에 많이 떨어진 시간을 단기간에 반등으로 올리기도 하고, 그러한 상황이라 사실 종잡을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단기적으로는. 그러니까 약간 바-, 어느 정도의 기준을 잡아놓고 하는 게 좋은 것 같고, 사실 차트라는 거를 누가 차트가 다 맞아? 그렇게 차트가 좋아? 이렇게 물어보면 아, 다 맞진 않는 것 같습니다 라고 답할 것 같아요. 저는 차트를 보는 이유는 그냥 매매에 대한 기준을 성립하기 위해서라고 생각을 해요. 기준과 근거. 이거를 뭐 어, 오르네 하고 사고 떨어지네 하고 팔, 팔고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기준을 그냥 세운다라고 생각을 하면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어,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